한터식품은 신선한 재료를 엄선하여 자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살리는 공법으로 수제청, 무설탕 잼, 건강차를 생산하고 있고 직접 생산한 아로니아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잼, 차, 발효청이 있는데 무설탕 잼은 아로니아, 애플 아로니아, 스트로베리를 생산하고 있고 건강차는 꿀 도라지 건강차, 꿀 생강차를 생산하고 있고 자연 담은 발효청은 아로니아 발효청, 오미자 발효청, 산딸기 발효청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시어머님과 식품공장을 15년 같이 하다가 창업의 꿈을 갖고 테크노파크에서 1년 6개월 창업 준비를 하고 무엇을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가지고 제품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잼을 처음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양갱을 개발했어요. 양갱을 개발해 갖고 타 도시에 도에서 주문이 엄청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양갱을 1톤인가? <laughs> 개발해 갖고 이제 납품하기로 했는데 다 만들고 보니까 곰팡이가 며칠 만에 곰팡이가 피해갖고 제품을 거의 1톤을 갖다 버리고, 그리고 잼도 계속 무설탕이고 무방부제고 무첨가니까 곰팡이가 피고 유통기간이 너무 짧아서 힘들고 고생하다가 이제 조리고 포장 방법 이런 거를 연구해서 지금은 유통기간 1년 가고 제품도 완성됐습니다. 서울어워드라고 거기에서 저희 한터가 대상을 받았어요. 그 사업을 지원받아서 성장하게 된 것 같아요.
시제품 개발비 지원받고 홈페이지 제작 이런 거 다 지원받아갖고 이제 처음에 창업을 시작하게 됐지. 그래서 13년도 처음 했는데 나름 시작은 힘들긴 힘들었어요. 창업하면서 3년 동안은 거의 매출이 <laughs> 없어가 힘들었는데 아임스타즈 알게 됐고 안 받는 게 없어요. 거의. 온라인 마케팅 이래갖고 티몬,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이런 거 다 그냥 그 자체에서 지원해 주시고 경북세일페스타, 대한민국세일페스타 이런 거 다 지원받아서 거의 우리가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오긴 했어요. 그 지원사업 받기 전에는 거의 하루에 택배가 5개 미만? 한 3년 동안 그렇게 됐어요. 근데 지원사업 받으면서 택배가 10개, 20개, 30개 늘더니 오늘은 800개. 우리 제품은 무조건 몸에 좋아야 된다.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서도 제품은 완벽해야 된다. 저희 철학입니다. 정부 지원 사업이 많이 있으니까 인건비 지원이나 디자인, 시제품 개발비, 판로 지원 이런 쪽으로 그 사이트 찾아서 열심히 신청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힘드시겠지만 힘내시고 열심히 같이 한번 해봅시다.